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8월 21일 배승희의 뉴스배송 시작합니다. 피고인 이재명 더 이상 쪽팔릴 수가 있을까? 이재명 얼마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이런 망신, 개망신, 세계적인 망신, 국제적인 망신, 모든 망신을 당하게 생겼습니다. 어떤 망신을 당하게 생겼는지 이재명의 망신 퍼레이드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이재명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과 어떻게든 회담을 하려고 했습니다. 처음에 취임했을 때는요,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축하 전화를 받으려고 했습니다마는 사흘이 지나도 그리고 나흘이 지나도 트럼프는 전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전화한 것은 이거였죠. 중국의 선거 개입이 우려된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이재명을 인정한 것이 아니라 이 불법으로 찬탈한 대통령의 자리, 그 자리에 피고인 이재명이 앉아있는 것, 이거 별로 기분이 좋지 않다. 기분 나쁘다. 그리고 너를 인정하고 싶지 않다. 이 모든 것은 중국의 그런 것 때문 아닐까 하는 우려가 된다. 라는 식으로 이게 축하 인사인지 아니면 이재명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인지 알 수가 없는 내용으로 이재명한테 전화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그 후기 속사정을 듣고 보면요, 이재명의 어떤 외교적인 공식 라인도 아니고 기업들을 쪼아가지고 어떻게든 그 라인을 찾아서 트럼프가 겨우 전화하게 만들었다. 이게 지금 정설로 내려오고 있죠. 그런 이재명이 이제는 트럼프가 이재명 한국도 니들 투자해야지. 우리 미국에 얼마 투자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지금 청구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어떻게 합니까? 다시 또 기업들을 불러 모아다가 쪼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특사를 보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이거 한번 우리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지금 투자금에 우리나라 외환 보유액의 거의 90%를 갖다가 미국에다 주는, 그래서 IMF가 올지도 모르는 그 정도의 금액 500조를 투자하겠다고 뻥을 쳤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 미국으로 들어와 봐. 미국에 와서 한번 그거 계획서 얘기 좀 해봐 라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또 거짓말이 시작되죠. 이것을 포장을 해가지고 대통령실에서 뭐라고 발표를 했느냐? 아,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재명을 초청해서 정상회담을 하러 갑니다. 그러면서 마치 국빈 방문을 가는 것처럼 이렇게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해외 방문은 말씀드렸다시피 국빈 방문, 공식 방문, 공식 실무 방문, 실무 방문 이렇게 한 단계 단계별로 나눠져 있는데, 국빈 방문이라는 건 초청국이 전 비용을 대고, 그리고 이 화려하게 레드카펫이 깔아져 있고, 그리고 예포 21발 빵빵빵빵 이걸 싸대고요. 그리고 미 상하원 이 나비 넥타이 메고 와서 연설도 하고요. 그리고 만찬도 하죠. 그때 만찬에서 불렀던 노래가 바로 아메리칸 파이죠. 그런 식으로 국빈 대접을 하는 게 바로 국빈 방문입니다. 초청의 형식이죠. 그리고 공식 방문이라는 것은 그거보다 좀 단계가 낮아서 이 축하 환영 파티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리고 만찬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뭐 이 정도고요. 실무는 아예 그런 것조차가 없는 그런 방문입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실에서는 초청이라고 하면서 뒤에는 내용을 들어보니까 환영식도 없고 레드카펫도 없고 꼴랑 이틀간은 실무 방문이었던 것입니다. 이 꼴랑 이틀 방문하는 이 실무 방문, 그래도 보통의 미국 같으면요, 실무 방문이라 하더라도 다른 나라의 정상이 오면 정상 대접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재명한테는 그런 정상 대접도 안 하겠다는 겁니다. 뭐냐? 미국의 정상들이 오면요, 블레어 하우스라는 곳에서 이 잠을 자게 합니다. 이건 뭐냐면 백악관 맞은편에 있는 이 블레어 하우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뭐라고 할까요? 청와대 앞에 있는 해외 정상들의 숙소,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이 블레어 하우스에 잠을 자게 하는데 이재명은 여기도 못 간다는 겁니다. 이 블레어 하우스에 못 간다고 이렇게 나니까 또 대통령실에서 뭐라고 했느냐? 아, 지금 미국에 세계 각국에서 관세 협정을 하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 등으로 미국의 그 외빈이 많이 몰려가지고 우리가 좀 밀렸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곳에서 잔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이 블레어 하우스가 그래서 방이 뭐 몇 개 안 되나 보다 생각하실 텐데 방이 무려 100개입니다. 100개가 넘습니다. 그런데 무슨 방이 모자라서 여길 못 가는 겁니까? 아니죠. 미국에서 이재명을 정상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 블레어 하우스에 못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해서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정권을 불법으로 찬탈했다. 그것이 바로 이 탄핵과 관련해서 탄핵에서 이루어진 거, 헌법재판소, 헌법재판관들이 이루어진 불법 탄핵, 그리고 이루어진 중국의 개인 문제 등 이렇게 여러 가지가 석연치 않다, 석연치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재명에 대해서 트럼프 측근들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마가라든지 아니면 이재명의 그림자 같은 이런 최측근들은 이재명을 반미주의자, 그중에서도 친중, 친북주의자로 평가하고 심지어는 공산주의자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피고인 이재명, 특히 대북 송금 사건의 핵심 인물인 피고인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그리고 사람으로 취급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트럼프와 만나가지고 우리가 골프 회동도 할 거야. 일본보다 우리가 나을 거야. 이 윤석열 대통령보다 우리가 더 나을 거야 했지만 그 실질은 골프 회동은 무슨 골프 회동이냐. 니들한테는 환영 만찬도 없다. 레드카펫 저리 가라. 잠도 블레어하우스는 택도 없다. 실무나 보고 가라. 얼마 투자하고 어떻게 할 건지 이거 청구서 내고 가라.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부끄러움은 국민의 몫이 되고 국격이 이렇게 녹아내리는 겁니까? 이 모든 건 피고인 이재명 때문이죠. 어쨌거나 이재명은 이 숙소에도 못 간다고 합니다. 정말 망신, 망신, 개망신, 세계적 망신, 이런 망신이 또 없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트럼프가 자신의 트루스 소셜 SNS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풍력 태양광 발전은 세기의 사기극이다. 승인하지 않겠다. 그리고 여기다가 지원하는 녹색 지원금을 폐지하겠다. 이게 버락 오바마 대통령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조 바이든으로 이어진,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이루어진 이 환경단체들과 결합된 이 신재생 에너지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데, 여기를 두고 이게 무슨 발전이냐? 오히려 이 풍력 발전을 하고 그리고 태양광 발전을 하는 그 주, 그러니까 미국은 주단이죠. 그 주는 오히려 천문학적으로 전기와 에너지 비용이 올랐다. 그럼 이거 사기 아니냐? 그냥 원전으로 대체하면 되는데 뭐 이런 걸 하느냐? 이런 걸 주는 환경 보조금 없애겠다. 이런 기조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트럼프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아, 원전. 그리고 이 환경단체들이 가지고 있는 이 풍력, 태양광 이런 발전에 대해서는 다 거짓말, 가짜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산업부는요, 올해 11월부터는 공공주차장에 태양광 설치를 의무화한다고 하고요. 심지어 이재명이요, 전남 영광군에다가 아리백 산단으로 지역 균형 성장 지원, 거기다가 햇빛 연금 확대, 바람연금, 그러니까 풍력 그리고 태양광 연금을 주겠다라고 하면서 트럼프와는 반대되는 이런 에너지 기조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트럼프가 왜 태양광과 풍력 발전에 대해 저렇게 얘기를 했을까 좀 생각을 해보면요. 특히 태양광은 태양광 패널의 거의 90% 이상이 중국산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국과의 관계 속에서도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저 패널이라는 게 굉장히 관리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새만금에 문재인 때 들어가서 새만금에 아주 그냥 쫙 깔아놨는데 그게 지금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새똥으로 가득 차가지고 그 패널에서 에너지가 나오고 있지도 않답니다. 그게 패널이 그냥 영원하게 맑고 투명하게 빛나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 비바람이 불면요, 또 먼지가 쌓이고요. 눈이 오면 눈도 치워줘야 되고요. 새가 똥을 싸면 똥도 치워야 되고요. 저 패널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관리를 해서 그걸 깨끗하게 만들어야지만이 태양광 에너지로서 에너지를 그것도 만들까 말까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느냐? 지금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다가 투자를 하면 돈을 얼마씩 주겠다 해가지고 지금 지역에 산을 다 깎아가지고 거기다가 태양광을 다 심어놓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비가 오면 나무가 있던 곳에 태양광이 있다 보니까 산사태가 일어나죠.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산사태가 많이 일어나는 것도 바로 이 태양광 때문입니다. 게다가 호수에다가도 이 태양광을 설치해가지고 호수가 호수 기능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물이 썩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것을 지금 강화하겠다라고 나온 게 이재명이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이재명을 사람 취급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취급을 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지적을 하자면 우리나라에서는 박원순 허인회 해가지고 서울에서 아파트에다가 조그맣게 태양광 설치를 했는데 그 태양광 설치하는데 거기에 그 카르텔이 있어가지고 그 태양광 산업을 했던 허인회가 깜빵에 들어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어떤 환경단체 만들어가지고 돈을 빼먹는 거, 이거 이제 트럼프가 알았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녹색 지원금을 폐지한다. 아마 이제 환경단체들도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좀 clean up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망신을 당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재명의 그 사상적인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이재명이 대통령으로서의 취약성, 그러니까 정통성에 있어서의 취약성, 국민들로부터 진짜로 주권 위임을 받았느냐 하는 취약성뿐만 아니라 이재명의 사상적 취약성, 그러니까 이재명이 친북, 친중, 반미 이 노선을 가지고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다는 거 아닙니까? 이재명이요, 친북 중심의 이야기를 오늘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언제 하고 봤나 하고 봤더니 일본 요미우리 신문과 인터뷰를 했는데 이 인터뷰에서 북한의 비핵화 문제와 관련해서 1단계는 핵과 미사일에 대한 동결, 그리고 2단계는 이 핵과 미사일에 대한 축소, 3단계는 비핵화다라고 하면서 한국 정부는 미국과 긴밀한 공조를 유지하는 가운데 적극적인 남북 대화를 통해 핵을 동결, 축소, 폐기까지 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내겠다. 그러면서 우리가 한 발 앞서 문을 열고 대화를 위해 노력을 하고 협력할 길을 찾아내서 북한과 적대감을 완화하는 것이 필요하다. 라고 하면서 한국이 이렇게 할 것이다. 미국과의 공조, 그리고 북한한테 마음을 열고. 그래서 이게 뭡니까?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문재인 때 했던 중재자론. 문재인이 미국과 북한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겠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약간의 그런 모양새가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2018년에 있었던 평양에서 있었던 이 문재인과 김정은의 얘기, 그리고 2018년 9월 21일 김정은과 트럼프가 만났던 그 판문점 회담, 그때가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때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해외에서는요, 문재인 정상회담에서 왕따 취급을 당할 것이다. 트럼프와 김정은 그리고 문재인은 왕따 취급을 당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2019년 판문점에서 이 트럼프, 김정은, 문재인 셋이 만났습니다. 셋이 만난 것도 아니에요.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나려고 하는데 거기 사이에 껴가지고 어떻게든 들어가 보려고 하는 그 상황, 그 사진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래서 문재인, 바로 요 사진인데 문재인 저때 얼마나 끼어들려고 노력을 했습니까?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김정은이 저 뒤에 트럼프한테 친서를 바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내용을 썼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 당시에 문재인 청와대는 아, 이 문재인과 함께해서 좋았다, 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을 텐데 실제로 공개된 내용, 4년 뒤에 공개된 내용은 이렇게 했습니다. 김정은이 트럼프한테 저는 앞으로 한국의 문재인이 아니라 트럼프 각하와 직접 한반도 비핵화를 논의하기 바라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우리 문제에 대해 표출하고 있는 과도한 관심은 불필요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은 저때 문재인을 보면서 제발 좀 꺼지라오! 도대체 여기서 뭐 하는 거요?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럼 트럼프의 대답은 뭐였을까요? 트럼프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김정은을 향해서 김정은 연장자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예의 바른 청년이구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저 두 사람은 제발 문재인 너 좀 빠져줘라 이렇게 하고 있었던 사진 중에 하나였던 것이죠. 그때가 기억이 납니다. 그때처럼 지금 이재명도 그럴 상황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재명이요, 뭘 하고 있느냐? 계속해서 북한을 향해 가지고 한미연합훈련도 축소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두 국가론과 관련해서도 지금 이재명은 직접 얘기하지 않지만 밑에서 군부를 떼고 있고요. 통일부는요, 또 이번에 북한의 인권 보고서 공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인권 보고서 공개를 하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대북 확성기도 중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상황 속, 그리고 요미우리 신문과 인터뷰에서도 북한과 대화를 통해서 하겠다라는 것, 이런 걸 아무리 해봤자 북한에서는 콧방귀도 끼지 않고 있는 겁니다. 북한에서 이렇게 콧방귀도 끼지 않고 있는데 이재명은 계속해서 이 북한한테 화해의 제스처를 보내고 있죠. 첫 번째 먼저 살펴보면 인권 보고서의 문제인데요. 통일부가 인권 보고서를 이번에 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북한 인권 보고서를 공개 발간한 건요, 바로 윤석열 정부 때 처음 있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때인 2023년과 2024년 딱 두 번 있었는데요. 이때 그 참혹했던 북한의 인권을 살펴보면 정말 끔찍합니다. 내용이 어떠냐면, 손가락으로 김일성 초상화를 가리켰다고 해서 임신 6개월 된 여성을 처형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국 드라마를 본 16에서 17세 청소년 6명을 공개 총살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드라마를 보면 척추를 꺾으라는 지시도 시행됐고요. 정치범 수용소 등 많은 각종 구금 시설에서는 고문, 처형은 일상적으로 행해졌고, 그리고 생체 실험까지 됐습니다. 이런 것을 담은 게 바로 북한의 인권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통일부가 인권 보고서를 만들어 놓고 이번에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됐는데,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굳이 그거를 공개하는 게 북한의 실질적인 인권 개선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국제사회에 북한 인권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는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요, 북한 인권 이 보고서가 공개되고 나서 북한에서 약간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 것 자체가 북한을 비호하는 것이죠. 인권, 도대체 누구를 위한 것인가? 그러니까 이재명, 그리고 임종석, 통일부 장관, 박지원 이런 사람들은 북한에 대해서 이런 유화책을 보이는 것인가? 아니면 북한 주민들, 그러니까 북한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을 위한 것인가? 그걸 생각해 볼 때 결국에는 북한 주민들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다는 거죠. 북한 주민들의 관심이 있다면 이 인권 보고서를 비공개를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이재명과 이하 친북주의자들은 김정은을 위한 북한, 결국에는 공산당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중국몽, 어제도 전해드렸는데 중국몽이라는 거는 중국인들의 꿈이 아니라 중국의 꿈입니다. 이거 영어로 해석하면 더 쉬워요. China Dream입니다. Chinese Dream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의 꿈이 아니라 중국의 꿈입니다. 중국의 꿈이란 거는 하나입니다. 공산당의 꿈이라는 것이고, 지금 북한 인권 보고서도 북한 주민을 위한 것인데 이것을 공개하지 않는다는 것은 북한을 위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북한을 위한다는 건 뭐죠? 결국에는 북한의 공산주의, 공산당을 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자유 대한민국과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것이고, 결국 이것은 무엇이냐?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볼 때 이재명을 사람 취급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한미동맹에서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재명의 사상적인 문제까지도 결합돼 있기 때문에 이재명을 아주 취급할 때 정상으로 취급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북한 인권 보고서 문제가 어떻게 이게 비밀이 되느냐? 많은 네티즌들이 공금 타먹고 공개를 안 하면 그게 일기장이지 보고서냐? 국민이 판단할 몫이니까 감추지 마라. 국군 기밀까지 공개하던 사람들이 북한 인권 보고서는 왜 비공개하느냐라고 하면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볼 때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북한 인권 보고서를 직접적으로 공개했던 것, 이것을 아주 굉장히 높게 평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이 브라질에 관여하는 것도 전 대통령에 대한 인권 문제, 그것을 교두보로 해서 국내 정치에 개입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트럼프가 이재명을 향해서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독방 수감 문제, 이런 문제들, 인권이라는 그런 매개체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인권 구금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고 그걸 통해서 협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지금 이재명으로서는 굉장히 아슬아슬한 길을 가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어떠한 입장을 취할 때 본인들의 지지층에서 불러올 그런 반항, 그리고 그것을 하지 않았을 때 미국의 반항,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과연 어떤 것이 더 중요한 것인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이재명으로서는 아마 바보 같은 생각을 하고 있겠죠. 그런 점에서 이재명은 여기저기서 두드려 맞고 또 이재명은 망신을 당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이 이재명의 망신살, 망신 망신 개망신, 트럼프와 만나려고 했는데 잘 되지도 않고, 그리고 트럼프는 잘 해주지도 않고, 트럼프는 블레어 하우스도 주지 않고 아무 데서나 묵으라고 하고, 이런 와중에 더 창피한 거 김혜경이 간다는 거 아닙니까? 김혜경이 도대체 여길 왜 따라갑니까? 김혜경이 따라가서 뭘 할까요? 한복 입고 나올 텐데 뭘 할까요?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아무튼 이 소식까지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다른 소식 모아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건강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좀 말이 <laughs> 좀 부드럽게 나오지 않았는데요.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이렇게 말이 안 나오는군요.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